오래된 왕국에는 오래된 비밀이 있습니다. 왕좌보다 높은 곳에 있는 비밀, 신분보다 깊은 곳에 있는 비밀. 그것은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불립니다. 이것은 두 개의 요람에서 시작된 이야기입니다. 폭풍의 밤, 뒤바뀐 두 아이, 그리고 두 어머니. 낳은 어머니와 기른 어머니. 둘 다 어머니였습니다. 폭풍의 밤 이야기를 하기 전에 다루라는 여자의 이야기부터 해야 합니다. 20년 전 다루는 노예가 아니었습니다. 아라헨 왕국 남쪽 국경 마을. 다루의 아버지는 작은 대장간을 운영하는 자유민이었습니다. 가난했지만 서로를 아꼈고 이웃과 나눌 줄 알았습니다. 아버지, 저도 쇠 다루는 거 가르쳐 주세요. 허. 대장간 일은 힘이 세야 하는데. 뭐, 우리 다루가 누구 못지않게 힘이 세긴 하지. 하지만 다루가 16이 되던 해 전쟁이 왔습니다. 이웃 왕국이 국경을 넘었고 마을이 불탔습니다. 아버지는 그 밤에 돌아가셨습니다. 살아남은 사람들은 포로로 잡혔고 귀족 헤란에게 팔렸습니다. 이름 다루입니다. 튼튼하게 생겼군. 밭일을 시키지. 저는 자유민이었습니다. 지금은 아니지. 전쟁에서 진 자에게 자유는 없어. 아버지, 저 살아있어요. 살아서 꼭 자유를 되찾을게요. 하지만 자유는 오지 않았습니다. 세월이 흘러 다루는 아라헨 왕성으로 팔려왔고 노예 구역에서 혼자 살아갔습니다. 그리고 폭풍이 왔습니다. 쌍둥이 별이 가장 가까워지는 밤. 아라헨 왕국의 폭풍이 내려앉았습니다. 그 밤 같은 하늘 아래에서 두 아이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하나는 궁성의 가장 높은 곳에서. 왕비마마, 공주님이십니다. 보여줘요. 얼굴 좀 보여줘요. 아, 은빛 눈이야. 왕의 눈을 닮았어. 예쁘다. 내 아이, 내 아리엔. 이 아이가 왕국의 미래다. 다른 하나는 궁성의 가장 낮은 곳에서 산파도 없이 흙바닥 위에서. 다루야, 딸이야. 세라. 내 이름은 세라야. 이 세상이 뭐라 해도 어머니가 지켜줄게. 폭풍이 모든 것을 뒤흔드는 틈에 늙은 시녀 마고는 복도에 혼자 서 있었습니다. 왕비마마의 아이가 너무 작다. 너무 약해. 저쪽 아이는 크고 튼튼하다. 노예의 아이지만 아무도 모를 거야. 폭풍이 치는 밤이니까. 잘하는 거지. 왕비마마를 위한 거야. 맞지? 폭풍은 새벽이 되어서야 그쳤습니다. 왕비의 품으로 돌아온 아이는 다루의 딸이었고 노예 숙소로 건너간 아이는 왕비의 딸이었습니다. 아무도 알지 못했습니다. 괜찮을 거야. 아무도 다치지 않을 거야. 하지만 마고는 알았습니다. 그 말이 거짓이라는 것을. 세월이 흘렀습니다. 공주마마, 왕국이 세워진 것은 몇 년 전입니까? 300년이요. 지난주에 250년이라고 배웠습니다만. 아, 맞다. 250년. 선생님, 저 창밖에 제비가 날아요. 제비 둥지는 왜 저렇게 높은 곳에 짓는 거예요? 왕의 눈을 닮은 것 같았는데. 내 총명함을 이어받을 줄 알았는데. 아니야. 아리엔은 아리엔이야. 남의 마음을 읽고 위로하고 그 아이만의 빛이 있어. 그런데 왜 나는 가끔 이 아이가 낯설지? 세라야, 이 작물 왜 시드는지 알아? 뿌리 주변 흙이 너무 굳었어요. 물이 스며들지 못하는 거예요. 나뭇가지로 조금만 긁어주면 돼요. 오늘도 또 딴짓했지. 딴짓 아니에요. 공부한 거예요. 어머니, 저 나중에 크면 어머니 자유롭게 해드릴게요. 밥이나 먹어. 다루는 세라의 말이 너무 고마워서 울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자유를 꿈꾸다 매를 맞은 노예들을 너무 많이 봤기에 그 말을 입 밖으로 꺼낼 수 없었습니다. 그저 그 말을 가슴 속에 꼭 쥐고 있었습니다. 세라가 15이 되던 해 봄, 다루가 병을 얻었습니다. 두 사람은 궁성 세탁실로 옮겨졌습니다. 세라는 처음으로 궁성 안을 걸었습니다. 높다. 천장이 저렇게 높아. 처음 보는 얼굴이네. 세라입니다, 공주님. 오늘부터 세탁실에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눈이 은빛이잖아. 왕국에서 은빛 눈동자는 나밖에 없다고 했는데.
이상하다. 낯이 익어서요. 이상하게. 나도 그래. 처음 본 것 같지 않아. 나는 아리엔이야. 또 보자, 세라. 저 사람은 왜 저렇게 낯익지? 그날 이후 아리엔은 자꾸 세탁실 쪽으로 발걸음을 돌렸습니다. 세라 곁에 있으면 이유 없이 마음이 편했습니다. 세라야. 공주님. 무슨 일이십니까? 일 없으면 오면 안 돼. 그냥 이야기하고 싶어서. 궁성에 내 또래가 없거든. 저는 노예입니다, 공주님. 알아. 근데 그게 이야기 못할 이유야? 여기, 저 새 이름이 뭔지 알아? 뿔종다리입니다. 날개 끝에 흰 점이 있는 게 특징이에요. 저 높이로 날면 바람이 남쪽에서 부는 거예요. 어떻게 알아? 오래 봐서요. 오래 봐서. 나도 오래 보면 알 수 있을까? 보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요. 세라야, 저 구름은 왜 저렇게 낮아? 습기를 많이 머금었기 때문이에요. 저런 구름이 보이면 곧 비가 와요. 신기하다. 구름만 봐도 비가 오는 걸 알다니. 어릴 때부터 하늘을 많이 봤어요. 일할 때 비가 오면 힘드니까. 힘들었겠다. 세라야. 우리 친구야? 저는 노예입니다, 공주님. 그건 알아. 근데 나는 묻는 거야. 우리 친구야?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됐어. 세라는 그날 밤 오래도록 잠들지 못했습니다. 친구라는 말이 낯설었습니다. 노예에게 친구란 없다고 배웠는데. 하지만 그 말이 이상하게 따뜻했습니다. 그 무렵 왕비 셀레나는 늙은 시녀 마고에게 충격적인 고백을 들었습니다. 셀레나는 며칠을 잠들지 못했습니다. 말해야 해. 왕에게 모든 걸 바로잡아야 해. 그런데 그러면 아리엔은? 내가 밤마다 재워준 게, 아파서 울 때 안아준 게, 아리엔이 처음 어머니라고 불렀던 날이 다 아무것도 아닌 게 되는 거야? 하지만 세라는 내가 낳은 내 딸은 지금 이 순간도 흙바닥에서. 당신이 세라의 어머니입니까? 그렇습니다, 마마. 그 아이를 어떻게 키웠습니까? 등에 업고 일했습니다. 먹을 것이 부족하면 제 몫을 덜었습니다. 가르쳐 준 것은 없지만 이름을 붙여줄 수 있는 것은 모두 말해줬습니다. 풀도 벌레도 별도요. 그 아이가 행복했습니까? 가난하고 고됐지만 웃을 때는 세상에서 제일 환하게 웃었습니다. 그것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당신은 좋은 어머니입니다. 좋은 어머니라고. 왕비가 노예한테 왜 그런 말을. 에드론, 할 말이 있어요. 15해 전 폭풍의 밤. 요람이 뒤바뀌었습니다. 아리엔은 노예 여인의 딸이고 세탁실의 세라가 내가 낳은 딸이에요. 왜 이제야 말하오? 두려웠습니다. 아리엔을 잃는 것이. 나도 마찬가지요. 그 소녀를 봤을 때 가슴이 이상하게 흔들렸소. 내가 아리엔을 처음 안았을 때와 같은 감각이었소. 아이들에게 먼저 말해야 합니다. 그리고 선택하게 해야 합니다. 선택. 어머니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낳아준 어머니와 길러준 어머니. 둘 다 어머니이니까요. 그 선택은 아이들이 해야 합니다. 우리가 아니라. 당신은 언제나 나보다 지혜롭소. 그 여름 왕국에 가뭄이 들었습니다. 우물이 마르고 강의 수위가 낮아졌습니다. 농부들은 하늘을 원망했지만 아무도 해결책을 내놓지 못했습니다. 저 북쪽 숲이 이상하게 짙어. 강이 저렇게 마른 건 하늘 탓이 아닐 수도 있어. 감독관님, 강 상류에 비버댐이 생긴 것 같습니다. 물길이 막혀서 강으로 내려오지 않는 거예요. 노예 계집애가 뭘 안다고. 어서 일이나 해. 세라야. 그냥 넘어가. 하지만 맞는 말이에요, 어머니. 맞는 말이어도 노예가 하면 틀린 말이 돼. 그게 이 세상이야. 어머니는 그 세상이 맞다고 생각하세요. 사흘이 지나도 물이 돌아오지 않자 마침내 사람들이 북쪽 상류로 향했습니다. 전하, 강 상류에 거대한 비버댐이 있었습니다. 댐을 허물자 강물이 다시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누가 알아냈느냐? 세탁실의 노예 소녀 세라라 하옵니다. 고개를 들어라.
어떻게 알았느냐? 관찰했습니다, 전하. 강이 마르면 원인이 있습니다. 하늘을 탓하기 전에 강을 따라 올라가 봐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은빛 눈이구나. 내 딸이야. 저 아이가 내 딸이야. 아리에나, 어머니가 너에게 오래 숨긴 게 있어. 15 전 폭풍의 밤에 요람이 뒤바뀌었어. 너는 내가 낳은 아이가 아니야. 그럼 저는 노예예요? 아니야. 절대 아니야. 내 딸이야. 지금도, 앞으로도. 그러면 왜 말씀하셨어요? 너를 낳은 어머니가 있잖아. 그 분도 알 권리가 있어. 너도 알 권리가 있고. 제 진짜 어머니는 어떤 사람이에요? 다루라는 사람이야. 손이 거칠고 등이 굽었고. 하지만 딸을 볼 때 눈빛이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사람이야. 어머니, 저는 어머니가 싫어지지 않아요. 어떤 일이 있어도요. 세라, 내가 내가 낳은 딸이야. 진짜 왕의 공주는 너야. 다루 어머니는요? 세탁실에 있어. 그러면 저는 어머니에게 먼저 가야 합니다. 내가 공주라는 것을 알아도? 왕비님, 저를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저는 다루의 딸입니다. 15해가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 가거라. 맞는 말이야. 내 말이 맞아. 그러니까 더 아프다. 어머니, 저 공주래요. 요람이 뒤바뀐 거래요. 근데 어머니, 저는 어머니 딸이에요. 그게 바뀌는 건 없어요. 이 바보 같은 것. 공주가 되면 좋은 거잖아. 왜 이 어미 옆에 있겠다는 거야? 어머니가 저를 등에 업고 밭 매던 거 기억해요? 먹을 것 없으면 어머니 목 털어주던 거요. 밤마다 이름 불러주던 거요. 풀 이름, 별 이름, 구름 이름. 그까짓 거. 그까짓 게 저예요, 어머니. 그게 저를 만든 거예요. 저기 다루씨. 손이 이렇게 거칠어요. 저를 낳으셨잖아요. 저는 어머니를 원망하지 않아요. 어머니가 저를 버린 게 아니잖아요. 어머니라고 불러도 될까요? 세라. 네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공주의 자리도 줄 수 있다. 전하, 한 가지만 청하겠습니다. 다루 어머니와 노예 구역의 모든 사람들을 자유롭게 해 주십시오.
그것이 네 전부이냐? 그것이 제 전부입니다. 들어주마. 다로는 자유민이 되었습니다. 노예 구역의 사람들도 함께. 세라는 다로와 함께 왕성 밖 작은 집에서 살았습니다. 훗날 세라는 왕국의 학자가 되었습니다. 강을 연구하고 땅을 읽고 가뭄을 예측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아리엔은 공주로 남았습니다. 셀레나의 딸로, 그리고 다로의 딸로. 두 어머니를 함께 모셨습니다. 오늘 비 오겠어. 오후에 한 차례 옵니다. 역시 넌 항상 맞더라. 오래 봐서요. 세라야. 우리 자매야, 사실. 낳은 것도 기른 것도 다른데. 그래도 같은 밤에 태어났잖아. 같은 폭풍 속에서. 그렇네. 두 개의 요람에서 시작된 이야기는 두 어머니의 사랑으로 완성되었습니다. 낳은 정도 정이고 기른 정도 정이며 그 두 개의 사랑이 한 아이를 온전하게 만든다는 것을, 세상 어디에도 사랑보다 높은 신분은 없다는 것을.